안녕하세요. 오늘은 렉서스 모든 차량에 공통적으로 적용된 이 스마트키의 어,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먼저 이 mechanic key를 분리해 줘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푸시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푸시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이 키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로 이 스탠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바깥쪽으로 이 키를 이렇게 잡고 눌러서 밀어줍니다. 이 바깥쪽 부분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는데요. 살짝 밀면은 지금 보시면 요만큼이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배터리 덮개가 있는데 얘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배터리는 씨알 이공삼이라고 하는 배터리인데요. 브랜드 상관없이 이 모델명으로 나오고 있고요. 분류를, 분리를 할 때는 보시면 이렇게 뾰족한 물체를 여기 홈이 보이시죠? 이 홈에다가 뾰족한 물체를 넣어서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은 배터리가 이렇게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역순으로 이렇게 넣어서 덮개는 이렇게 네모난 부분 위쪽으로 가게끔 다시 덮어주시고요. 음, 덮어주신 다음에 덮개는 가운데쯤 이렇게 살짝 넣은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밀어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mechanic key는 이렇게 끼워주시면 조립이 끝나겠습니다.